니일센은 감옥에서 2년 동안 나에게 최면을 걸었어요. 출소 후에도 이어졌죠. 최면에 걸려 처음 보는 여자와 결혼했고 니일센이 지시하는 날마다 잠자리를 가졌어요.
뭐야?
그 여자는 뭐야 그러면?
결국 경찰은 니일센을 강도 살인교사 혐의로 기소하고 하드랩도 강도 혐의로 기소합니다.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돼.
왜죠?
그 하드랩 얘기 말고는 아무런 증거가 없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죄를 감형받기 위해서 뒤집어 씌운 걸 수도 있잖아.
판사는 하드랩에게 니일센의 최면에 걸려 사주를 받았는지 묻는데요.
제 단독 범행입니다. 니일센은 사주하지 않았어요.
어? 이것도 뭐야?
자, 진술을 다시 뒤엎은 하드랩. 재판 전 니일센과 하드랩은 구치소에 수감돼 있었는데요. 방은 서로 달랐습니다. 그런데 니일센이 하드랩에게 편지를 매일같이 보냈어요. 뭐라고 썼을까요? 이 편지의 끝엔 항상 이게 있었습니다.
맞잖아요.
니일센을 직접 보지 않아도 니일센이 보낸 편지에 X만 봐도 조건 반사로 최면에 걸리게 돼버리는 거죠.
이게 말이 돼?
되나?
이게 가능해?
자, 하지만 법정에서 하드랩이 단독 범행이다, 이렇게 진술을 뒤집자 판사는 하드랩이 니일센의 최면에 걸려 범행을 저지른 것을 증명할 수 없다고 판단하는데요.
그렇지.
자, 경찰과 폴 라이터 박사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죠.
그렇지. 뭐 이게 확인되는 게 없으니까.
네.
경찰은 판사에게 니일센이 하드랩에게 절대 편지를 보내지 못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폴라이터 박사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동원하는데요. 그건 바로 니일센이 썼던 방법과 똑같은 방법이었습니다.
어? 동그라미를 그려서 보냈나?
동그라미였나 보다.
자, 폴 라이터 박사는 하드랩에게 알파벳 P 소리를 들으면 최면에 빠지는 실험을 진행한 겁니다.
와. 아니, 하들은 불쌍해. 뭐 버튼을 너무 많이 만들어놨어.
네. 자, 하드랩에게 최면을 걸 때마다 빠져든다. P, Red Sun, P. 이렇게 세뇌시켰던 거예요. P. 그리고 이 모습을 판사 앞에서 똑같이 재현해 보입니다. 즉, 하드랩이 누구보다 최면에 잘 걸리는 체질이고 X나 P 같은 반복적인 신호로 최면을 걸면 성공한다는 걸 보여준 거죠.
이 재판 어떤 판결이 내려졌을까요?
자, 판사는 니일센에게 유죄 판결을 내립니다.
뭐야?
사건 현장에도 없었고 범행도 직접 저지르지 않은 니일센에게 최면으로 은행 강도와 살인을 교사했다는 전례 없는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하죠.